두 손을 꼭 앞에 모아 주님께 기도해. 두 눈을 꼭 감으면서 주님만 생각해. 감사해요 하나님.
다니엘과 친구들. 느부갓네살 왕은 예루살렘 성의 신하들을 붙잡아 바벨론으로 끌고 갔어요.
아스부나스여,
예, 폐하.
지금 유다에서 끌려온 청년들 중에 우수한 사람들을 골라내 교육시켜라. 그런 다음 궁전에서 해야 하는 일을 맡기도록 해라.
아스부나스 환관장은 몸이 건장하고 용모가 뛰어나며 머리가 똑똑한 십 대 소년들을 찾았어요.
청년들아, 궁전에 갈 준비를 해라.
다니엘은 그에게 선택된 청년들 중에 하나였어요. 다니엘은 친한 친구들과 함께 갈 수 있게 돼서 좋아했어요. 왕궁에 도착하자 아스부나스 환관장은 앞으로 어떻게 될지 설명해 줬어요. 바벨론 사람들은 아시리아 사람들과는 달리 포로들에게 친절했답니다.
너희들은 삼 년 동안 먼저 바벨론의 말을 배우게 될 것이다. 그리고 철학, 문학, 천문학, 바벨론의 종교에 대해서도 배우게 될 것이다.
예루살렘 청년들은 일단 이런 과정을 거치면 왕궁에서 섬기는 일을 하게 됐죠.
너희들은 잘 먹고 잘 살게 될 것이다. 왕이 먹는 것과 똑같은 음식, 그리고 포도주를 먹게 될 것이다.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은 비록 몸은 이곳에 있지만 하나님을 믿는 마음은 끝까지 지키자고 맹세했어요. 그들은 왕의 특별한 대우도 바라지 않았으며 자신들이 선택된 사람들이라고 자랑하지도 않았답니다. 그들은 우상 숭배에 사용된 왕의 음식과 포도주를 먹지 않고 구별된 생활을 해야겠다고 마음먹었어요.
아스부나스님, 부탁이 하나 있습니다. 부디 저희에게 왕이 준 음식과 포도주를 먹지 않고 채소만 먹을 수 있게 해주십시오.
다니엘이 아스부나스 환관장에게 요청하자 아스부나스는 곤란해졌어요.
나는 너희들의 말을 들어줄 수가 없구나. 만약 너희들이 고기를 먹지 않아서 다른 젊은이들보다 얼굴빛이 좋지 못하면 내가 큰 벌을 받게 될 것이야.
아스부나스 환관장이 간 뒤에도 다니엘은 환관장 아래에 있는 감독관에게 계속 부탁했어요.
제발 열흘 동안만이라도 시험해 보세요. 저희들에게 열흘 동안 채소와 물만 먹게 해주시고 그 후에 왕의 음식을 먹은 다른 소년들과 비교해 보십시오. 그 후엔 감독관님 마음대로 하셔도 좋습니다.
결국 감독관은 다니엘의 제의를 허락했어요.
그리고 열흘 후 감독관은 다니엘과 세 친구들을 다시 자세히 살펴봤어요. 그런데 이게 웬일일까요? 다니엘과 친구들은 다른 소년들보다 얼굴빛이 훨씬 더 좋고 건강해 보였어요. 그 후로도 그들은 삼 년 동안 채소만 먹으며 하나님을 섬겼답니다.